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낮 동안에 햇살이 정말 좋아서 일주일 시작이 기분 좋고 상쾌한 그런 날이 아닌가 싶었는데요. 이번 주 한 주는 또 좀 변덕스러운 날씨가 계속된다고 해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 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또 김장이 한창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다육이 사랑 조금 소원해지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항상 이렇게 예쁘고 착한 아이들 가격으로 영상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또 잠시 들려서 쉬어가는 시간 돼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과 함께 또 즐거운 시간 되시라고 오늘 또 예쁘고 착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영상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호박입니다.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젤리가 형성이 되는 호박 같은 보석 호박 같은 젤리가 형성이 돼서 호박이라는 이름이 붙은 그런 아이죠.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호박 묵혀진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대략 11에서 12cm 정도까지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조만간 정말 예쁜 젤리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 오늘 7,000원 할 수 있도록 시중가 대비 착한 가격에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호박입니다. 짧은 잎적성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이 아이들 사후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짧은 잎적성 자연군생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어요. 오늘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착하고 예쁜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보통 짧은 잎적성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머리 하나에도 2만원 가까운 가격 생각하셔야 할 만큼 아직은 몸값이 나가는, 뭐 아직이 아니라 요 아이들은 항상 몸값이 조금 나가던 그런 아이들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12cm 가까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짧은 잎적성 자연군생 판매 가격 15,000원, 특가 중에 특가, 전국 최저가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묵혀지면 주황빛 형광으로 굉장히 예쁜 물든, 고급스러운 물듦이 눈에 띄는 아이죠. 오늘 짧은 잎적성 자연군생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15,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아이보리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얼굴 두수 많고요. 제법 예쁘게 묵혀진 아이보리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은데다가 얼굴 두수도 굉장히 많고요. 수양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글동글 예쁘게 잘생겼습니다.
아이보리 같은 경우 몸값이 조금 나가는 고급종의 다육이 중 하나이죠. 워낙 많은 매니아들 사이에서 꾸준한 사랑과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고요. 묵혀지면 그야말로 달달하게 물이 드는 핑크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 요 묵둥이 아이보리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해서 14에서 15cm 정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착한 가격에 준비해봤습니다. 명품 아이보리 오늘 착하게 만나보세요. 15,000원입니다. 뮤즐리 군생 소개시켜드려요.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 많은 뮤즐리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보통 뮤즐리 4, 5두 정도 되는 아이들 저희가 사오는 가격도 15,000원 가까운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을 만큼 몸값이 조금 나가죠. 요런 군생이라면 몸값이 조금 나갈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거의 시중가 대비 3분의 1 이상 저렴하게 판매 가격 15,000원에 이렇게 얼굴 두수 많고요. 수형도 동글동글 부케처럼 예쁜 아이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14에서 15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어요. 어떤 아이를 들더라도 정말 예쁜 수형을 지닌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묵혀지면 보랏빛 물듬 굉장히 예쁘고요. 진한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예쁘고요. 잎장이 코사지처럼 정말 예뻐지는 그런 아이들이죠. 판매 가격 오늘 15,000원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뮤즐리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까멜리아입니다. 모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연군생 까멜리아, 제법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수형도 예쁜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전국 최저가 중에 최저가로 자연군생 아이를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딱 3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이렇게 예쁜 까멜리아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까멜리아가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얼굴 두수 많은 아이들 챙겨 보시려면 조금 부담이 되셨을 텐데요. 오늘은 이렇게 얼굴 두수 5두 정도 되는 아이들을 거의 시중가 대비 반값이라 할 수 있는 특가 10,000원에 준비했어요. 수량은 딱 3점입니다. 아이 사이즈 14cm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까멜리아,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드는 까멜리아, 오늘 자연군생 아이가 특가 10,000원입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핑크쉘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로젯 아주 완벽하게 예쁜 핑크쉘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준비를 했습니다. 핑크쉘 가격 모두들 다들 아실 거예요. 보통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15,000원 혹은 20,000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날개다육의 자랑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완벽하게 예쁜 아이들을 전국 최저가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다는 자랑이 가장 큰 자랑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 역시 이 핑크쉘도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11cm 정도까지 확인이 되고 있어요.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을 형성하면서 뽀얀 분가루와 함께 정말 진한 핑크빛으로 너무나 예쁜 물듬 보여주는 핑크쉘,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착하고 예쁜 가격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핑크쉘입니다. 앨리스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오늘 12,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앨리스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사두로 구성이 된 앨리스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든 굉장히 예쁜 아이죠. 워낙에 이 앨리스가 더디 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시중에 유통되는 앨리스 거의 커팅 아이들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굉장히 자연군생이 귀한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귀한 자연군생 앨리스를 특가 중에 특가 12,000원 착한 가격에 준비해봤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10cm가 넘어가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이고요. 어떤 아이를 들더라도 수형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들이네요. 목대도 형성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4두 정도, 4두, 5두 정도 되지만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훨씬 더 많은 아가를 뽑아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네요. 앨리스 너무나 예쁜 꽃같이 예쁜 아이죠. 판매 가격 12,000원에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미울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알사탕처럼 동글동글한 로젯 형성하면서 핑크빛 물듬을 보여주는 미울 오늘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보통 3, 4두 정도 되는 커팅 아이들도 10,000원 이상 가격이 호가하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자연군생의 미울이 얼굴 두수도 많아요. 보통 6, 7두 이상으로 구성이 된 풍성한 미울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중에 특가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거의 농장가보다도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목대를 형성하면서 자라는 아이들인데요. 목대를 형성하게 되면 목대 밑으로 또 아가가 굉장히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15에서 17cm 정도까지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미울, 오늘 풍성하기 이를 데 없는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10,000원에 준비했습니다. 미울입니다. 베르테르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큼지막하고요. 얼굴도 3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베르테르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묵혀져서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 베르테르 같은 경우는 제가 키워보니까 정말 자연군생이 흔치 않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도매시장에도 요 베르테르가 자연군생이 정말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요 귀한 베르테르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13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3두로 구성이 된 귀한 베르테르 자연군생 데리고 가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판매 가격 오늘 10,000원에 준비한 베르테르 자연군생입니다.
골드섀도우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4, 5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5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연군생 골드섀도우금 오늘 판매 가격 16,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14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 골드섀도우금 이렇게 5, 6두 정도 되는 군생이라고 하면 커팅 아이들도 2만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을 만큼 조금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오늘은 한 단계 퀄리티를 올려서 자연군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판매 가격 16,000원, 가격은 또 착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판매 가격 오늘 16,000원에 준비한 골드섀도우 금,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바디에 금기가 형성이 된다 해서 골드섀도우 금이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죠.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판매 가격 16,000원에 준비한 골드섀도우 금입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멀로입니다. 특대품 사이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멀로 오늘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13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로젯 모두 완벽하게 잘생겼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환엽으로 로젯 예쁘게 형성되어 가고 있는데요. 어느새 오렌지빛으로 고급스럽게 물듦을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는 멀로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 오늘 판매 가격 7,000원 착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멀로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큼지막한 대품 사이즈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하고 또 착한 가격 7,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멀로였습니다. 제스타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 많은 제스타 자연군생 동글동글 수형까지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보랏빛으로 정말 예쁜 물듦 보여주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듦의 다육이 제스타 오늘 자연군생 아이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아이 사이즈 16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5, 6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야말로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목대도 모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높이감이 있는 화분을 준비하셔서 매치하시면 하나의 작품처럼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스타 보랏빛 물듦이 너무나 예뻐서 많은 분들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이렇게 큼지막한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스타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오리지널 바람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특대품 사이즈라고 해도 좋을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를 지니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로젯 촘촘하게 잘생겼고요. 잎장수 많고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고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 대품 사이즈의 오리지널 바람이 사이즈가 14cm 정도 확인되는데요. 이 아이들 농장가보다도 착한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전국 어디에서도 만나실 수 없는 가격 10,000원에 이 오리지널 바람이 대품 사이즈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바람이 같은 경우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핑크핑크한 물듬, 그러면서 바디의 각짐이 너무나 고급지기 때문에 여성적인 아름다움과 남성적인 카리스마가 공존하는 그런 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나 예쁜 아이 오리지널 바람이. 요즘 다육을 오래 하신 매니아들 사이에서 이 아이 조금씩 조금씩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을, 겨울이 깊어질 때쯤이면 이 아이 물듬이 절정에 달할 거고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앞다퉈 찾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 바람이 판매 가격 10,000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마제스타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마제스타 군생 묵혀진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6,000원에서요 12,000원까지 파격적인 할인을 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보통 아직까지도 요 마제스타가 명품에 속하기 때문에 머리 하나에 2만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12,000원까지 또 할인이 돼서 만나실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오늘은 정말 그야말로 돈 벌어 가실 수 있는 득템 찬스가 아닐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 13cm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손톱 하나하나 예술같이 살아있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제스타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16,000원에서요 12,000원까지 할인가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얼큰이 사이즈 일본 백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구빛으로 예쁜 물듬을 보여주는 일본 백도 얼큰이 사이즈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11에서 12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흡사 멀로와 굉장히 비슷한 로젯과 물듬을 보여주는 아이지만 멀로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살구빛이 더 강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 보통 이 일본 백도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도 7, 8,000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만난 백도 중에서는 요 아이들이 제일 큼지막하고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요렇게 거의 중대품 정도 사이즈를 할 수 있는 일본 백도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일본 백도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레드문 철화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 정말 하루하루 다르게 커가는 게 눈에 띄는 게 보이네요. 오늘 이렇게 어느새 화분을 가득 채워가기 시작하고 있는 레드문 철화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전국 최저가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레드문이라는 이름과 물듦이 정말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들 만큼 예쁜 물듦을 보여주는 레드문 철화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착하고 또 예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철화 엮임도 좋고요. 모두 S자로 잘 휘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사이즈 보시게 되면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9cm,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주문 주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화분을 가득 채운 아이들 먼저 순차적으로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너무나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레드문 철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귀한 아이 8,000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후레쉬 젤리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후레쉬 젤리 자연군생 거의 대품 사이즈라 할 수 있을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14cm 가까이 13에서 14cm 정도 확인되고 있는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예쁜 후레쉬 젤리 자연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이 후레쉬 젤리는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까맣게 물이 들면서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죠. 많은 분들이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는 특징 때문에 많이들 좋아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요 자연군생 후레쉬 젤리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대품 사이즈 아이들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후레쉬 젤리 자연군생이었습니다. 원종 미니마 철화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철화 엮임 좋은 원종 미니마 철화 오늘 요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원종 미니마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맑은 빨강으로 정말 예쁘게 물드는 모습 보여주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 원종 미니마 철화 사이즈 좋고 철화 엮임 좋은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했는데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묵혀질 대로 묵혀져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알갱이도 정말 작아진 S자로 모두 휘어진 그런 아이들이에요. 한 번만 휘어진 게 아니라 여러 번 휘어졌기 때문에 실제 사이즈는 굉장히 큰 아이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원종 미니마 철화 흔치 않은 아이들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또 시중가 대비 착한 가격 10,000원에 이렇게 묵둥이 준비했습니다. 원종 미니마 철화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탑핑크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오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탑핑크 자연군생 수량 딱 2점 준비되어 있는데요. 대품 사이즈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15cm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은데다 이렇게 오두로 구성이 된 거의 다 동글동글한 수형까지 예쁜 탑핑크 자연군생 아이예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운 탑핑크 오늘 자연군생 오두로 구성된 얼굴 두수 굉장히 많죠? 판매 가격 10,000원, 특가 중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수량은 딱 2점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탑핑크입니다. 빅토리 3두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요 빅토리 군생 아이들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3두로 구성이 된 거의 다 수형도 삼각형으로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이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15cm, 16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피멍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듬의 다육이 중 하나이죠. 더더군다나 이 빅토리 같은 경우는 중국 매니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군생으로 구성된 빅토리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했으니까요. 보시고 주문 주시면 예쁜 아이 키우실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빅토리 군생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리엘 철화 소개시켜드려요. 사이즈 좋고 철화 엮임 좋습니다. 아리엘 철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다홍빛으로 물이 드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들 중 하나이죠. 아기 볼살처럼 로젯이 형성되는 아이들인데요. 저는 이 아리엘 입장이 굉장히 통통하게 살이 오르면 아기 볼살 같은 아기 엉덩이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이 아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오늘 이 아리엘 철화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또 요즘 성장 탄력 받아서 하루하루 다르게 커가고 있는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11에서 12cm 정도까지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리엘 철화 오늘 특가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플라밍고 3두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대품 사이즈라 할 수 있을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는 플라밍고 3두 한몸 군생 아이들, 그야말로 빨간 물듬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아직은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보통 15,000원, 20,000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고요. 워낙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 많이 유통이 되지 않는 그런 다육이 중 하나인데요. 오늘 이 플라밍고 큼지막한 사이즈 15cm 이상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데요. 3두 한몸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거의 농장가 수준으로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아이 사이즈도 좋고 3두로 구성이 된 플라밍고 군생, 오늘 이 아이들은 판매 가격 10,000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플라밍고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주말에 굉장히 변덕스럽다고 하니까 모쪼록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